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강아지가 달리면요, 나도 따라 달려요. 아이고, 좋아요. 왜 그래요? 그렇게 빨리 달리면 내가 못 따라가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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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약이라도 발라드릴게요. 어머, 바지에 구멍이 났어요.
이런, 맨발로 다니니까 발이 새까매졌잖아요.
강아지 데리고 왔어요.
아유, 어리둥절하구만요. 왜 다들 이렇게 친절하신겨? 어? 이번 주의 목표, 노인을 공경합시다. 네, 아, 그래서 그런겨.
어르신은 나라의 보물, 노인을 공경합시다.
방금 저거 봤어, 삼바?
네, 봤어요.
노인은 어딜 가나 대접을 받아, 삼바.
그럼 우리도 대접해줘야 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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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대접을 받아야지, 삼바.
우리는 노인이 아니잖아요.
기발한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 삼바. <laughs> 이 사람은 잔머리의 천재, 삼바.
노인을 공경합시다. 아빠, 어깨 두드려 드릴까요?
응? 용돈 달라고 하지 마라.
알았어요. 아빠의 어깨를 두드려 드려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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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laughs> 웬일로 아빠한테 친절하냐?
노인을 공경하라고 하잖아요.
응? 뭐라고? 아빠는 노인이 아니야!
아, 흰머리가 더 늘었는데요, 뭘.
시끄러워! 못된 녀석. 흰머리가 그렇게 많이 늘었나?
큰일 났다!
응?
집 앞에 누가 쓰러져 있어요.
뭐?
아이고, 아이고.
에이, 왜 그러십니까?
아, 물 한 잔만 주시면 안 되겠어.
주스면 더 좋고, 삼바.
아이고, 할멈, 아무래도 난 틀렸나 봐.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영감. 한날 한시에 같이 가기로 했잖아요.
아이고, 할멈.
아이고, 영감. 가족이라고는 영감이랑 나 단둘인데 살던 집에서 갑자기 쫓겨나서, 삼바. 예!
아,
그 사람들 정말 못 쓰겠네.
어르신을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야? 그 집이 어딥니까? 제가 가서 따질게요.
아이고, 그러지 마시구려. 오히려 다칠 수도 있어.
집주인이 얼마나 난폭한지 몰라요.
아주 버르장머리 없는 사람들이어서 삼바.
강아지랑 고양이도 주인을 닮아서 사람을 무시하고 지금 생각해도 온몸에 소름이 돋아요.
게다가 지난 일주일 동안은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 삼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그 집에는 돌아가고 싶지 않나.
당분간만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여보, 그래도.
무슨 불만 있어?
있어요.
며칠만 있게 해줘요. 밥도 좀 주고.
당신도 참, 우리 여덟 식구 먹고 살기도 빠듯하다고요.
너무 그러지 말아요. 불쌍한 분들이잖아.
그래도
우리가 저런 신사라고 생각해봐요.
딱하긴 한데요.
걱정 마세요.
응?
어?
저희들이 돌봐드리면 되잖아요.
하하, 기특한 생각을 할 때가 있구나.
그러니까요. 지금은 아빠랑 엄마가 우리를 돌봐주셔야 돼요.
자자.
에? 손은 왜 내밀어?
용돈 주세요.
응?
500원만요. 아니, 100원만 주세요.
아빠한테 까불지 마!
무슨 음식을 만들고 계시오?
죽 좀 끓였어요.
에? 아이, 죽은 노인들이나 먹는 거라고?
네?
아, 아니, 저기 그러니까 <laughs> 나도 노인인 걸 깜빡했네.
우리는 이가 튼튼하니까 스테이크도 먹을 수 있다오.
나는 어묵을 좋아하는데 후식으로는 차가운 아이스크림.
이 사람은 생크림 롤케이크 줘 삼바.
그럼 나는 멜론이랑 삶은 달걀이랑 토마토 샐러드랑.
어르신들은 방에 가서 조용히 쉬고 계세요. 준비 다 됐습니다. 자, 식기 전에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구운 생선 냄새가 난다뇨. 이건 내가 먹어야지.
거기 서라! 생선 내놔!
나눠 먹자냐뇨.
싫어! 아무도 안 줘! 어서! 내놔! 도둑! 고양이! 잡았다!
치사하다! 생선 한 마리 가지고 이러겠냐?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그런 기운은 대체 어디서 나오냐?
이겼다! <laughs>
힘이 좋으시네요.
내가 우리 반에서 제일 힘세.
반에서?
응, 초등학교.
아니, 초등학교 때부터 힘이 세다는 뜻 삼바.
초등학교 때부터?
어, 맞아. 그거야.
어.
나는 더 먹을 수 있는데.
아줌마, 차 좀 내와봐. 따끈한 녹차로 삼바.
네네. 응. 어라? 녹차를 다 먹었나 보네. 얘들아, 누가 가서 녹차 좀 사오렴. 기둥, 천둥, 허둥, 빈둥, 순둥, 막둥, 여섯 쌍둥이들. 엄마 심부름 좀 해.
<laughs> 채, 아무것도 없잖아. 이 집도 가난하구나.
아프다고요. 아, 이거 좀 놓고 말씀하세요, 엄마.
녹차 좀 사오라니까.
치, 귀찮아 정말.
심부름하러 가냐?
네.
미안하지만 어묵도 한 꼬치 사다 주지 않으련?
그렇지. 할아버지, 심심하시면 심부름 대신해 주세요. 전 밀린 숙제해야 하거든요.
뭐? 방금 뭐라고 했냐?
심부름 부탁해요.
뭐? 신부 화장을 부탁한다고?
심부름이요.
아, 알아들었어. 여드름 짜달라고.
그게 아니라요.
요즘 가는 기가 먹었는지 소리가 잘 안 들려. 늙었네, 늙었어.
치, 숙제 좀 하겠다는데 할아버지가 도와주질 않으시네.
뭐야? 다시 한번 말해봐. 숙제는 무슨 귀찮아서 핑계대는 거 다 알아.
아, 잘 들리잖아요.
어묵도 사가지고 와.
알았어요.
노인이라서 행복해요.
어린이 여러분들은 숙제 다 하셨나요?
자, 피곤하실 텐데 한숨 주무세요.
아직 대낮인데.
응?
잠은 밤에 자도 되잖아, 삼바.
안 돼요. 일찍 일찍 주무셔야 건강하게 오래 사실 것 아닙니까?
알았어, 삼바.
아, 너무 심심해요.
아쉬운 대로 베개 싸움이라도 할까?
안녕하세요.
어?
응?
이번엔 이 문제를 풀어볼까?
너무 어려워서 못 풀겠어.
어렵긴 뭐가 간단한데.
그럼 하둥이가 한번 풀어볼래?
꽃이야, 주스 마실래? 어? <laughs>
숙제들 하니 삼바?
어?
어이, 어여쁜 소녀. 몇 학년이야? 난 깐돌이라고 해. 사이좋게 지내자.
네, 그래요.
아가씨, 이 사람이랑 차라도 한잔 할래, 삼바? 응? 응? 예!
이 할머니 어쩐지 이상해!
아니, 너무 튕기지 말고 따라와봐, 삼바.
싫어요!
좋으면서 말.
오, 역시 젊음이 좋구나. 피부가 보송보송하네. <laughs> 응?
저리 가요!
아니, 우리 손녀딸 같아 귀여워서 그러는 거야, 삼바. 그러니까 친할머니다 생각하고.
제가 왜 할머니의 손녀딸이에요?
힘세다.
숙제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방해하지 마세요.
뭐라고? 너희끼리만 사이좋게 지내냐? 나도! 끼워주면 좋잖아!
왜 때리고 그래요?
아이, 끼워!
아이, 순둥아, 그러지 마. 어르신이잖아.
밖에 나가서 우리 숨바꼭질 할까? 공부는 관두고 재밌게 놀자.
싫다고요!
아우, 아파, 삼바.
나도 좀 끼워줘!
이 할머니 할아버지 정말 노인 맞는 거야?
다녀왔다.
그만 좀 하세요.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니?
나도 좀 끼워달라고. 어. 아? <laughs> 어디들 다녀오냐?
기둥 천둥 허둥 순둥 빈둥 막둥 이 녀석들! 어르신께 무슨 버릇없는 짓이야!
더는 못 참겠다고요. 힘이 우리보다 더 센데 우리가 왜 돌봐드려요?
이 녀석 뭘 잘했다고 말대답이야?
아?
왜 그러세요, 할머니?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걱정들 하실까봐 사실대로 말을 못했는데 사실 이 늙은이는
우와.
앞으로 한 달밖에는 못 사는 신세 삼바!
한 달밖에는 못 사신다고요?
네.
무슨 병이신데요?
에? 아, 그러니까 뇌에 무좀이.
무좀이요?
아! 내가 가려워! 내가 간질간질!
<laughs>
설마 할아버지도요?
사실은 나도 한 달밖에 못 산다우.
할아버지도 무좀이에요?
아니 저기 나는 티눈이야.
티눈이요? 티눈이 그렇게 큰 병이야? 글쎄.
티눈이 뇌에 생겼으니 큰일이지. 아이고, 뇌가 따끔거려.
근데 저흰 병을 낫게 해드릴 수는 없는데요. 맞아, 맞아. 병원에 가시면 되잖아요.
병원에 가서 치료도 하시고 그러세요.
알았어, 삼바. 마지막 순간까지 돌봐주는 사람에게는 내 전 재산을 주려고 생각했었는데, 삼바.
네?
네, 재산이 있다고요?
네, 이 나이가 되도록 열심히 저축한 한 1억 정도?
1억이나? 여보, 1억이면 500만 원보다 많은 거 맞죠?
아마.
아, 저희가 돌봐드리고도 꽤 많이 남겠는데요.
엄청난 돈이다.
영감, 그만 갑시다.
할머니, 보면 볼수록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랑 똑같이 생기셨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신 저희 친정아버지 같으시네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나? 아니, 시골에 사시잖아.
좁고 지저분한 집이긴 하지만
2년이고 3년이고 편히 지내시도록 하세요.
아까 한 달밖에 못 사신다 그랬는데.
영감, 이 집 사람들 마음씨가 기특하네, 삼바.
그러게 말이야.
꼭 우리 부모님 같아 마음이 찡해.
남은 여생이라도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모십시다.
아, 더 늦기 전에 스테이크를 먹어봐야 할 텐데.
그리고 놀이공원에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네.
안 될 것 없죠. 가시죠.
할아버지, 솜사탕 드세요.
아, 그래.
<laughs> 있잖아요, 할아버지.
왜 부르냐?
꽃지한테 주실 거 없어요?
있지, 줘야지, 줘야지.
어머나, 기뻐라.
나도 있는데, 삼바.
기둥이네, 아버지.
나.
할머니가 볼에 뽀뽀해달라시네요.
왜? 아니, 무슨 볼에 뽀뽀를. 하지만 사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할머니의 부탁이니 들어드려야지 뭐. 오, 할머니 볼 좀 대봐요.
야, 니 저리 떨어져서 얘기 징그럽게 떨어져. 고기가 두껍고 좋네 그래. <laughs>
꼬치도 먹고 싶은데.
응? 그럼 좀 더 주문할까?
네, 좋아요.
여기 아주 두꺼운 스테이크 2인분 추가.
아이, 좋아. 고마워요.
아, 나도 있는데 삼바. 여기 두꺼운 스테이크 10인분 추가 삼바. 아, 무좀이 가렵다 삼바.
아빠.
일단 참자. 1억 생기면 우리도 실컷 먹을 수 있어.
방금 뭐랬어 삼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여기요, 물 한 잔만 더 줘요, 어서.
아, 잘 먹었다. 후식으로는 어묵을 먹어볼까?
아, 무좀이 점점 더 가렵다.
<laughs>
<laughs> 아이고, 저 대머리 꼬마 진짜 웃기네.
저 뻐드렁니 아저씨가 더 웃기지. 할멈 닮았어.
얘들아, 소년시대 콘서트 입장권을 구했는데 다 같이 가자. 할머니 할아버지도 같이 가시죠.
낮에 실컷 놀았더니 몸이 너무 피곤하네. 미안하지만 우린 그냥 집에서 쉴게, 삼바. 가족들끼리 다녀와. 집은 우리가 보고 있을 테니까.
안 되죠. 어르신께 집을 보라고 하다니.
괜찮으니까 다녀와, 삼바. 신세를 졌으니까 우리도 보답해야지.
나도 가고 싶은데.
자, 얼른 가봐, 삼바.
정 그러시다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와.
다녀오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있으니까 편하구나.
맞아, 맞아.
이렇게 외출도 하고.
맞아, 맞아.
<laughs>
나도 가고 싶었다고요.
이 집에 놀러 온 건 줄 알았어, 삼바? 집이 비었을 때 뭐라도 챙겨서 나가야 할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역시 아저씨는 머리가 좋아요.
<laughs> 이 사람은 잔머리에 천재라니까, 삼바. 아니, 어떻게 제대로 된 물건이 하나도 없네.
이 집에 좀 더 있어도 되지 않아요?
사람은 떠날 때를 잘 알아야 하는 법, 삼바. 이 더운 가발이랑도 이젠 안녕이라고.
당신도 참 공연 날짜를 헛갈리면 어떡해요. 날도 더운데.
깐돌아, 짐 좀 어깨에 올려줘.
영자. 육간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어쩜 이렇게 순진할까?
<laughs> 노인 공경작전 대성공!
예! 빨리 돌아왔구만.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다 나가려던 참이었어, 삼바. <laughs>
나 지금 화 많이
알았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
한 달밖에 못 사신다더니 거짓말이었어요?
사람 살려! 여러분, 육가네가 노인을 괴롭혀 삼바.
사람 좀 살려요!
어머, 노인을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 향기야, 잠깐만 밖에 나갔다 올게. 거기 서라!
이젠 도망 못 가!
이 나쁜 녀석들! 노인에게 무슨 행패야 진짜. 너희들 모두 체포할 거야 그냥.
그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가짜라고요.
어머나, 거짓말까지.
이 틈에 도망 삼바.
다요. 아유, 아프다요. 괜찮냐요? 아, 미안하다요. 그래, 주름이 없어졌다요.
빨리 도망치자 삼바.
어딜 가려고?
어머나, 주름이 없어진 거야 정말. 노인을 공경하자는 걸 이용하다니 니네 정말 못됐다 얘.
그런 소동이 있고 나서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이고, 좋다 좋다 좋아. 강아지가 또 달려요. 나도 따라 또 달려요. <laughs> 좋다. 아이고, 또 왜 이런디야. 마음에 드는 강아지가 또 나타난겨.
어디 다치지 않았니?
무턱대고 뛰어다니면 위험하지. 아우, 그래, 착하다 착해.
다행이네.
어? 이번 주의 목표는 애완동물을 예뻐하자.
멍멍. 이번엔 문제 없어 삼바.
정말 그럴까요?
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 포기를 모르는 삼바와 까돌.